전북 지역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3주 연속 한 자릿수를 기록했습니다. 25일 기준 도내에서는 확진자 1명이 추가됐습니다.
새만금 사업법 개정과 새만금 동서도로 관할권을 놓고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김제시와 시민단체는 행정소송을 예고했습니다.
지렁이 농장이 늘어나면서 악취와 폐기물 불법 매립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읍에서는 특별 점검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북 지역 자치단체들이 예산 부족을 이유로 지역 화폐 발행 규모를 줄이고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정부 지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전북 지역의 코로나19 감염 확산세가 진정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전북도는 24일 외국인 2명이 코로나19에 감염됐다고 밝혔는데요. 서울에서 확진자와 접촉한 러시아인이 자가격리 해제 전 확진됐고 최근 입국한 방글라데시인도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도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지난 5일부터 3주째 한 자릿수를 이어가며 안정 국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북도는 7월 5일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 시행에 앞서 도내 11개 시군에서 거리두기 1단계를 시범 적용하고 있습니다. 새만금 행정구역을 둘러싼 인근 지자체 간 이해관계는 매우 첨예한 사안입니다. 그만큼 전체를 아우르는 새만금 개발청과 전북도의 역할과 대응이 중요한데요.
네, 하지만 김제시에서는 갈수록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인지 정명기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지난 10년간 관할권 다툼의 대상이었던 새만금 방조제입니다. 지난해 대법원 판결에 따라 방조제 1호 구간은 부안, 2호 구간은 김제, 3, 4, 5호 구간은 군산이 관할하는 것으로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이를 근거로 김제시는 2호 방조제에서 김제 신포항을 잇는 새만금 동서도로에 대한 행정구역 결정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김제시는 지방자치법 제4조 제3항부터 9항까지 규정에 따라 공유수면 매립지인 새만금 동서도로가 8지방자치단체의 결정 신청을 위해 새만금 개발청에 수차례 지적 측량 성과들을 요청하였으나 공개를 거부하였습니다.
새만금 공동발전 범시민위원회는 지난 5월 새만금 개발청을 상대로 지적 측량 성과도 정보 공개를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새만금 개발청은 관련 헌법소원이 진행 중이라는 이유로 공개를 거부했습니다.
정보공개법 9조 1항 4호에 해당되는 걸로 판단해서 비공개 결정했습니다.
시민단체는 감사원에 감사 청구를 내기로 했고 김제시도 행정심판과 소송을 제기할 계획입니다.
새만금 소송이 끝나고 군산시와 부안군의 관할 신청을 위한 지적 측량 성과도는 검증하면서 법에 정해진 대로 관할권을 신청하겠다는데 왜 김제시만 안 되는 것입니까?
새만금 개발청과 전북도는 새만금 개발이 마무리될 때까지 임시 행정체계를 마련하기 위한 법령 개정 등을 추진 중인 상황. 한편에서는 김제시의 초기 대응이 미흡했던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미 새만금 사업법 개정의 움직임을 알았을 때 그 심각성을 인식하고 시민들과 의회에 알려서 공동 대응으로 용역 자체를 무산시켰어야 했어요. 그런데도 이런 방구도 없었고 전혀 대응을 하지 않았어요.
김제시의회는 새만금 개발청의 항의 방문을 예고했고 삼선 김제시장을 지낸 이건식 전 시장도 공식 기자회견에 나설 계획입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북 지역 자치단체들이 예산 부족을 이유로 지역화폐 발행 규모를 줄이고 있습니다. 전주시가 전북에서 가장 먼저 지역화폐 돼지카드의 발행 규모를 월 150억 원으로 제한했습니다. 이는 전주시민 65만여 명 가운데 10% 정도만 혜택을 볼 수 있는 수준입니다. 정읍시와 군산시는 다음 달 1일부터 지역화폐 구매 한도를 50만 원으로 20만 원 줄이기로 했습니다. 자치단체들은 연말까지 지역화폐를 운용해야 하는데 이용자가 증가하면서 예산이 빠르게 줄어들어 발행 규모를 줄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코로나19 여파로 어려운 골목 상권을 돕기 위해 지역화폐 규모를 늘릴 수 있도록 정부의 지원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렁이 농장이 늘어나면서 악취와 폐기물 불법 매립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읍시의회 이익규 의원은 지역 내 운영 중인 지렁이 분변토 생산시설 18곳의 허가나 신고 내용이 운영 현황과 일치하는지 점검하라고 정읍시에 요구했습니다. 또 폐기물 처리 과정에서 생산된 지렁이 분변토 성분이 퇴비로 사용하기에 적합한지 등을 조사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지렁이 분변토를 살포한 땅이나 폐기물 불법 매립이 의심되는 지역도 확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폐기물 불법 매립 의심지 현장 굴착 및 시추를 통한 토양 성분 검사 의뢰 등을 통해 위법 여부 등을 확인해 주시고 특히 외부 환경 폐기물 등의 반입을 금지시킬 수 있는 방안도 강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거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임실 지역의 특산품 판매업체가 검찰 수사를 받게 될 전망입니다.
선거법 위반 혐의 조사가 확대될 예정이어서 지역민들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전북도 선거관리위원회는 임실지역 특산품 A 판매업체 관계자들을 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최근 검찰에 수사를 의뢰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북도 선관위는 그동안 A업체 관계자와 지역민 수십여 명을 상대로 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 소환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고발도 있고 수사 의뢰도 있는데 관련 건과 관련해서요. 그냥 어제 날짜로 해서 이제 검찰에다 이제 수사 의뢰하고 저희는 이제 선거법 관련된 위반 혐의에 대해서 이렇게 검찰에 수사 의뢰했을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A업체는 지난 2월 설 명절을 앞두고 지역민들에게 특산품이 담긴 선물 세트와 현금 등을 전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 업체 관계자는 전북 지역 한 현직 기초자치단체장과 친인척으로 알려지면서 연관성 여부에 대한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A업체 관계자들은 특산품 홍보를 위해 물품만 전달했다면서 선거법 위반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회원이 없으면 인터넷 판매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회원 목적으로 했던 거지 그 이상도 없습니다. 그리고 뭐 아까 상품권하고 이런 거 했다는데 그건 준 적이 없고요. 사업 목적으로 홍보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뭐 더 이상도 없습니다.
검찰 수사에서는 선거관리위원회 조사 내용에 대한 사실 확인 작업과 함께 선거법 위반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관계자들에 대한 추가 조사까지 확대될 전망이어서 지역사회의 파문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네, 2주 전 전북도와 군산시, 김제시 또 부안군은 원활한 새만금 개발을 위해 협의체를 꾸렸습니다.
그 뒤로 첫 회의가 열렸는데 성과가 있었습니다. 정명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송하진 전북도지사와 새만금 인접 3개 시군 자치단체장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원활한 새만금 개발을 위해 지난 7일 협의체를 꾸린 뒤 첫 회의가 열린 겁니다. 상정된 건의안은 투자유치형 수상 태양광 2단계 사업에 대한 배분 기준건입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수상태양광 2단계 발전사업 배분 기준을 명확하게 마련하기를 기대합니다.
새만금에 투자를 제한하는 민간 사업자에게 인센티브로 제공하는 투자유치형 발전 사업으로 900메가와트급 규모입니다. 전북도와 3개 시군은 450메가와트는 군산의 산업투자형에 배분하기로 하고 나머지 450메가와트는 개발 투자형으로 김제와 부안에 반반씩 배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전북도는 이 합의안을 사업 시행 주체인 새만금 개발청에 건의할 계획입니다.
서로 협력해서 속도전 개발하는데 지사님이 앞장서 주시고 저희들이 힘껏 밀어서 우리 전북 도민이 바라는 그런 새만금 속도전 개발에 가겠다.
우리가 이렇게 합의한 것은 다름이 아니고 지금까지 지지부진했던 새만금 사업을 이제 속도감 있게 좀 추진하자 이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새만금 사업 이래 처음으로 꾸려진 광역행정 차원의 협의체인 만큼 기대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김제 지평선 축제가 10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난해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으로 진행됐는데요.
네, 올해는 백신 접종으로 일상 회복이 기대되는 만큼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정명기 기자입니다.
술밥으로 만든 밥에 누룩과 물을 넣고 버무립니다. 국내 최대 곡창지대인 김제에서 난 햅쌀로 막걸리를 빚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부어주세요. 네.
100일 뒤 열리는 지평선 축제 개막 만찬 때 손님상에 내놓을 건배주입니다.
작년에 온라인으로 했을 때도 성공을 이뤘습니다마는 올해도 기본적으로 축제에 대해서 개념을 버리지 않고 아주 훌륭한 축제로 거듭나는 세계적으로 아주 인식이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축제를 만들어 볼 계획입니다.
올해 축제는 온라인으로만 치러졌던 지난해와 달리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병행해 진행됩니다. 코로나19 백신 접종으로 일상 회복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렵게 명맥을 이어가는 만큼 사전 예약 등을 통해 인원을 통제하거나 축제를 분산화하는 방안 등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온오프라인을 접목한 새로운 형태의 성공적인 축제가 될 수 있도록 시민들과 힘을 모아 준비하겠습니다.
김제시는 비대면 방식의 축제가 늘어나고 있는 만큼 경쟁력 있는 콘텐츠 개발은 물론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는 축제로 만들 방침입니다.
명실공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통 농경문화 축제인 올해 김제 지평선 축제는 9월 29일부터 닷새 동안 열립니다. 헬로TV뉴스 정명기입니다.
지난해 전북으로 귀농 귀촌한 가구가 전년보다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지난해 도내 귀농 귀촌한 가구는 16,000여 가구로 전년과 비교해 10.8% 증가했습니다. 귀농 인구만 보면 14.3% 증가해 전남과 경북에 이어 3위를 기록했지만 귀촌 인구는 8위로 집계됐습니다. 전북도는 귀농 인구 증가 이유로 가족 실습 농장을 조성하고 귀농 귀촌 활성화 사업을 추진했기 때문인 것으로 설명했습니다. 반면 귀촌은 타 시도에 비해 광역도시가 없어 하위권에 머무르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임실군 봉황산에 생태공원이 들어섭니다. 임실군은 봉황산에 58억 원을 들여 등산로와 숲속 놀이터 등을 갖춘 생태공원을 조성할 예정인데요. 공사 기간은 1년 6개월 정도로 7월 중에 착공해 내년 말에 완공할 예정입니다. 임실군은 봉황산 생태공원 조성 사업이 자연환경 보전의 의미를 담고 있어 전북도 예산 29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부안군이 여름 휴가철 관광객들의 무분별한 수산물 포획 행위를 단속합니다. 수산자원관리법에는 비어업인이 정해지지 않은 어구나 잠수장비를 이용해 수산물을 잡거나 채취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반할 경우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부안군은 이맘때 해수욕장과 바닷가, 양식장 등에서 무분별한 포획이 발생한다며 수산자원 보호를 위한 이번 단속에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오상민 김제시 의원이 지역사회와 지방자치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지방의정 봉사상을 받았습니다. 전북시군의회 의장단 협의회는 제264차 월례회의를 김제에서 열고 오 의원에게 상을 수여했습니다. 오 의원은 주민에게 힘이 되고 지역사회에 용기를 전하는 의정으로 보답하겠다고 수상 소감을 밝혔습니다.
예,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원하신다면 무엇보다 근육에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인체의 근육량은 30살부터 줄어들기 시작해서 70살에는 절반까지 떨어진다고 하는데요.
네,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들면 요양병원에 입원할 확률이 여성의 경우 2배, 남성은 5배 이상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근감소증 예방을 위해서는요, 계란 흰자와 우유 같은 단백질을 섭취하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또 단순한 걷기보다는 숨이 조금 찰 정도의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하는 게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